신혼 첫날 밤 그녀는 일을 내버렸다. 맨날 밥상 좀 차려달라고 차려달라고. 오늘은 진짜 반드시 내가 해본다. 그냥 쌀 씻고 물 붓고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잖아. 쌀 씻기 세 번. 하나, 둘, 셋. 잘 됐나? 이제 물은 손가락 한마디. 내 손가락? 남자 손가락? 아, 몰라. 이 정도면 되겠지? 아, 망한 것 같다. 큰일 났다. 어, 왜 이래? 쿡 버튼 눌렀는데. 설명서, 설명서 어디 갔지? 내솥을 분리해야지. 내솥, 내솥이 뭔데? 어, 이 소리 뭐야? 안녕하세요. 드라마 피디 박진주입니다. 여러분들의 실제 사연을 재구성하여 만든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소리 나는 거 맞나? 아니, 잠깐. 왜 소리가 점점 커져? 아, 연기, 연기 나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뭐야, 무슨 냄새가 이렇게. 지연아, 오빠, 나, 나 그냥 밥만 하려고 했는데. 이거 왜 이래? 코드, 코드 빨리 뽑아. 지연아, 너 지금. 통은 어디 있어? 통? 이게 통 아니야? 아, 너 진짜로 통 빼고 여기다 직접 쌀 부은 거야? 어, 어, 가 아니라. 이거 보이지? 여기 안에 냄비 같은 거 들어가야 된다고. 아, 아가 아니라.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어. 휴, 미안해. 나도 모르고, 모르고, 모르고가 문제가 아니라. 하, 오빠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 화내는 게 아니라. 아니, 화내는 거 맞지. 이게 지금 장난이야? 집이 불날 뻔했어. 나도 처음 해보는 건데. 오빠는 완벽하게 다 하냐고. 나는 최소한 통이라도 알지. 그럼 오빠가 하면 되잖아. 맨날 피곤하다고 라면만 먹으면서. 야, 그건 내가 라면 끓여준다고 해서. 내가 라면 끓여준다고 했지. 매일 라면 먹자고 한 적은 없어. 그럼 뭐 어쩌라고? 결혼하면 자동으로 요리가 되는 줄 알았어? 오빠 지금 진짜 최악이다. 나도 지금 최악이야. 결혼하고 두 달 동안 제대로 된 밥 한 끼 못 먹어봤어.
그럼 이혼해. 뭐? 이혼하자고. 밥 때문에 이러는 거면 차라리. 야, 지연아. 됐어. 나 친정 갈게. 아, 지연아. 이거 가지고 왜 이래? 됐어. 그만 싸우자. 내가 잘못했어. 진짜? 응. 내일 유튜브 제대로 보고 다시 해볼게. 그래. 미안해. 나도 너무 심했어. 괜찮아. 오빠도 피곤했을 거 알아. 아, 그리고 이혼 얘기는 진짜 아니었어. 그냥 화가 나서. 나도 알아. 오빠가 그럴 사람 아니잖아. 그래도 미안해. 나도 미안해. 내일은 진짜 제대로 해볼게. 일주일 전 얘기를 좀 해볼까요? 휴, 드디어 집이다. 아, 살 것 같아. 오빠 왔어? 오늘 야근 심했지? 라면 끓여줄까? 라면. 또? 어. 왜? 어제도 라면이었나? 어제, 그저께, 그그저께. 아, 오빠, 사실 나 요리 진짜 못한다는 거 알지? 알지. 그래도 라면은 맛있어. 너 라면 끓일 때 그 타이밍 진짜 기가 막히더라. 그치? 나도 그건 자신 있어. 근데, 근데, 진짜 밥은 한 번도 안 해봤어. 엄마가 다 해주셔서. 괜찮아. 나도 자취할 때 밥은 거의 안 했는걸. 그냥 편의점 도시락 사 먹고. 근데 결혼했잖아. 우리. 그래. 내일. 내가 밥 해볼게. 어? 응. 해볼게. 전기밥솥 있잖아, 우리. 혼수로 받은 거. 아, 그거. 아직 박스 안 뜯지 않았나? 응. 내일 뜯어서 밥 해볼게. 유튜브 보면 다 나오더라. 그래. 그럼. 화이팅! 소개를 좀 해야겠네요. 저는 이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오순자예요. 삼백사 동에서 십오 년째 살고 있죠. 지연이는 서른 살이고 디자인 일해요. 김치찌개도 한번 못 끓여봤대요. 기숙사 살다가 원룸에서 배달앱만 쓰다가 바로 결혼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 뭔가 배우려고 하면 새벽까지 유튜브 돌려보는 스타일이에요. 밥솥에 꽂힐 줄은 몰랐지만요. 남편 준호는 서른세 살 회사원이고요. 자취 십 년 차라 라면이랑 계란 후라이 정도는 잘해요. 근데 밥솥은 자취할 때 아예 안 샀대요. 편의점이 더 빠르니까. 그래서 이 부부 둘 다 밥솥은 완전 초보예요.
혼수로 받았는데 두 달 동안 박스도 안 뜯었죠. 지연아, 오늘 저녁은 뭐 먹었니? 아, 라면이요. 또 라면이야? 우리 아들 그렇게 먹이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 제가 요리를 잘 못해서. 아이고, 요즘 애들은 진짜. 그래도 우리 며느리 예쁘고 착하니까 천천히 배우면 되지 뭐. 어머니, 내일은 제가 진짜 밥 해볼게요. 어머, 정말? 우리 며느리가 밥을? 네. 전기밥솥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해볼게요. 그래. 화이팅. 근데 통은 꼭 넣고 해야 해. 통? 통이요? 응, 밥솥 안에 있는 통. 내솥이라고 하나? 그거 빼면 안 돼. 아, 네네. 통이 따로 있구나. 좋아. 오늘은 내가 한다. 밥 한번 해보는 거야. 아니, 뭐 어려워. 쌀 씻고, 물 붓고, 버튼 누르면 끝이잖아. 어? 이게 그 유명한 전기밥솥. 백미, 잡곡, 현미, 죽, 누룽지. 와, 기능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쌀 씻고. 유튜브에서는 세 번 씻으래. 하나, 둘, 셋. 좋아. 이제 물 붓고. 손가락 한마디. 뭐야 이게. 내 손가락? 남자 손가락? 아, 몰라. 그냥 적당히. 이 정도? 어? 근데 잠깐. 이거 안에 뭔가 빼야 하는 거 아니었나? 시어머니가 통, 통이라고 했는데. 음, 이게 통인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건가? 아니면 이 전체가 통인가? 아, 몰라. 됐어. 그냥 이대로 하자. 왜? 왜 이래? 쿡 버튼 눌렀는데. 아니, 이거 뭐야? 새 제품인데 고장 난 거야? 나왔어. 어? 벌써? 일찍 왔네. 오늘 일찍 끝나서. 근데 무슨 냄새 이렇게 이상해? 냄새? 무슨 냄새? 이거 전기 타는 냄새 같은데. 그래서 아까 그 사건이 터진 거죠. 그날 밤 우리 집에서는 아무도 밥을 먹지 못했어요. 결국 치킨을 시켰죠. 지연이는 침대에 엎드려서 한참을 울었고요. 준호는 조용히 설명서를 읽으며 내일은 자기가 밥을 하겠다고 다짐했어요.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났으면 제가 굳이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았겠죠? 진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백미 모드, 잡곡 모드, 죽 모드, 손가락 한마디, 물 비율 십일 점 이, 불림 시간 삼십 분, 취사 시간 사십 분. 먼저 내솥을 분리하시고요. 내솥, 내솥, 그게 통이구나. 밥은 내가 할게. 너 신경 쓰지 마. 아니, 나 할 수 있어. 괜찮아. 어려운 거 아니니까 내가. 오빠. 응? 나 어젯밤에 계속 공부했어. 밥솥. 밤새. 응. 이제 알 것 같아. 진짜로. 그래. 그럼. 조심히. 좋아. 오늘은 진짜다. 내솥 분리. 쌀 씻기 삼 회. 물손가락 한마디 반. 내솥 다시 넣고. 들어갔고. 백미 모드. 취사 시작. 됐다. 와. 밥이다. 진짜 밥. 다녀왔어. 오늘은 진짜 죽을 뻔했. 잠깐. 이 냄새. 오빠. 밥했어. 진짜? 응. 봐봐. 아. 이거. 진짜 밥이잖아. 그치? 나 했어. 혼자? 야, 맛있는데? 진짜. 진짜. 우리 와이프 천재네. 아니야. 나 그냥 공부 좀 했어. 그날 천이백삼 호에는 처음으로 따뜻한 집밥 냄새가 났어요. 며칠 후였어요. 지연 씨, 지연 씨 계세요? 네. 무슨 일이세요? 아랫집 민수 알지? 애가 감기 걸려서 열이 펄펄인데 애 엄마가 죽을 못 끓이겠대. 혹시, 혹시 밥솥으로 죽할 줄 알아? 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진짜? 고마워. 내가 재료는 다 가져올게. 죽. 죽은 어떻게 하는 거지? 밥솥 죽 모드. 물 비율 십오. 세상에. 이렇게 부드러운 죽은 처음이에요. 민수야, 엄마가 못 해준 건데 이모가 해줬네. 우리 천이백삼 호 세댁 진짜 대단해. 밥도 잘하고 죽도 잘하고. 지연 씨, 진짜 고마워요. 저 다음에 꼭 보답할게요. 아니에요. 저도 배운 지 얼마 안 됐는걸요. 그날 이후로 단지 엘리베이터에서, 마트에서, 택배함 앞에서 사람들이 지연이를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 천이백삼 호 세댁 아니세요? 밥솥 잘하신다며? 우리 집 밥솥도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우리 동 밥솥 여신이시라니까. 아니, 저 그냥. 지연이에게는 새로운 별명이 생겼죠. 삼백사 동 밥솥 여신. 근데 좋은 일만 계속될 리가 없잖아요. 어? 맘카페에 왜 이렇게 알림이? 삼백사 동 밥솥 여신 실체? 요즘 삼백사 동의 밥솥 여신이라고 난리인데요. 저 옆집에 사는 사람인데 제가 다 알려준 거예요. 레시피도 물 비율도 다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서 알려줬거든요. 근데 마치 본인이 다 한 것처럼 소문나는 거 보면 좀 그냥 사실을 알리고 싶어서 글 남깁니다. 뭐야, 이거. 봤어? 내가 맘카페에 글 올린 거. 어, 봤는데. 근데 이거 괜찮은 거야? 뭐가? 사실이잖아. 내가 알려준 거 맞고. 그래도 레시피는 인터넷에 다 있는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맨날 천이백삼 호만 칭찬하는 거 듣기 싫었다고. 우리도 밥 잘하고 요리도 잘하는데 왜 맨날 저 집만 떠받들어? 알았어, 알았어. 지연 씨 봤어? 응. 근데 맘카페 그 글 봤어? 응. 나도 봤는데. 진짜인가? 글쎄. 요즘 에스엔에스 보면 다 그런 거 아니야? 남의 거 보고 따라하는 거. 야, 오늘 밥 안 했어? 응. 왜? 어디 아파? 오빠. 나, 나 이제 밥 안 할래. 왜? 갑자기 왜 그래? 맘카페. 맘카페에 글 올라왔어. 내가 옆집 사람한테 다 배운 거래. 사람들이, 사람들이 나보고 남의 거 베낀 거라고 생각해. 뭐? 누가 그런 헛소리를. 오빠, 나 진짜 혼자 배운 건데. 밤새서 유튜브 보고 블로그 찾아보고 진짜 혼자 한 건데. 알아, 내가 다 봤잖아. 너 밤새 공부하는 거. 근데 사람들은 안 믿어. 나, 나 진짜 억울해. 괜찮아. 진실은 밝혀질 거야. 이게 무슨 소리야? 천이백사 호 수진이가 알려줬다고? 아니, 그날 내가 옆에 있었는데. 지연 씨 혼자 다 했잖아. 이건 아니지. 이건 정말 아니야. 그날부터 며칠 동안 지연이는 밖에 잘 안 나왔어요. 준호가 퇴근하면 대충 라면 끓여주고 밥솥은 쳐다보지도 않았죠.
시어머니가 전화해서 왜 요즘 밥 안 해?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어봐도 아니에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라고만 답했어요. 삼백사 동 단지는 조용했어요. 지연이를 칭찬하던 사람들은 입을 다물었고 천이백사 호 수진 씨는 조금씩 주목받기 시작했죠. 근데요, 이런 이야기에서는 항상 진실을 아는 사람이 나타나는 법이에요. 안녕하세요. 삼백사 동 천삼 호에 사는 오순자입니다. 최근에 천이백삼 호 지연 씨에 대한 글이 올라왔는데 저는 그날 현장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랫집 민수가 아팠을 때 죽을 부탁한 건 저였습니다. 그때 천이백사 호 수진 씨는 옆에 없었습니다. 지연 씨는 혼자서 핸드폰 검색하면서 죽을 끓였고 저는 옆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습니다. 레시피는 인터넷에 많습니다. 누구나 찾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걸 직접 해보고 실수하고 다시 도전하는 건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지연 씨는 처음에 밥솥통도 몰랐던 사람이에요. 근데 밤새서 공부해서 지금은 죽도 끓이고 밥도 짓습니다. 그게 뭐가 부끄러운 일인가요? 우리 모두 처음엔 초보였습니다. 서로 응원해도 모자랄 판에 누군가를 깎아내릴 이유가 있을까요? 글 쓰신 분 부끄럽지 않으신지요? 안녕하세요. 천이백삼 호 남편 준호입니다. 아내 지연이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몇 마디 하고 싶습니다. 제 아내는 솔직히 요리를 정말 못했습니다. 결혼하고 두 달 동안 라면만 먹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밥을 하겠다고 선언했고 통도 빼고 밥솥을 망가뜨릴 뻔했습니다. 근데 그날 밤부터 제 아내는 밤새도록 유튜브를 봤어요. 설명서를 읽고 블로그를 찾아보고 메모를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옆에서 다 봤습니다. 실수 많고 허당이고 가끔은 답답할 때도 있지만 제 아내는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죽 한 그릇, 밥 한 공기로 누군가를 가짜로 만들지 말아주세요. 저는 제 아내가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연 씨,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저도 처음에 밥솥 통 빼고 한 적 있어요. 지연 씨 대단해요. 우리 민수 살린 분입니다. 진짜 고마운 분이에요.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였죠. 네. 지연 씨, 저, 들어와. 저, 진짜 죄송해요. 제가 질투했어요.
우리도 비슷한 시기에 결혼했는데 사람들이 맨날 지연 씨만 칭찬하는 거 보기 싫었어요. 저도, 저도 잘하고 싶었는데 왜 맨날 지연 씨만 떠받드나 싶었어요. 레시피는 정말 알려준 거예요? 아니요. 거짓말이었어요. 그냥, 그냥 저도 뭔가 한 것처럼 보이고 싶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제가 맘카페에 사과글 올릴게요. 수진 씨. 네. 저도 처음엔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밥솥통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배웠어요. 실수하면서. 수진 씨도 잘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같이 하면 되잖아요. 네. 우리 다 신혼이에요. 서로 질투할 시간에 그냥 같이 배우면 안 돼요? 지연 씨, 저 혼자 배우는 것보다 같이 배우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날 이후 수진 씨는 맘카페에 긴 사과문을 올렸고 지연이는 다시 밥솥 앞에 섰어요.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지연 씨, 나 좋은 생각 있는데. 무슨 생각이요? 우리 아파트 커뮤니티룸 있잖아. 거기서 밥솥 교실하는 거 어때? 네. 제가요? 응. 너 가르치는 거 잘하더라. 아랫집 민수 엄마한테도 잘 알려줬잖아. 근데 제가 전문가도 아닌데. 전문가는 무슨. 초보가 초보 가르치는 게 제일 좋지. 어려운 거 다 알잖아. 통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지연 씨가 최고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 천이백삼 호 지연입니다. 오늘 밥솥 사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볼까 해요. 근데 제가 전문가는 아니고요. 저도 한 달 전까지는 밥솥통도 몰랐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했던 실수들 위주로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통. 네, 맞아요. 통입니다. 저 질문 있어요. 네, 수진 씨. 죽 모드랑 백미 모드는 뭐가 달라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죽 모드는 물을 더 많이 넣고 시간도 더 길게. 그렇게 삼백사 동 커뮤니티룸에서는 매주 토요일 저녁마다 밥솥 교실이 열렸어요. 처음엔 다섯 명이었던 참가자가 나중엔 스무 명이 넘었죠. 지연아, 맘카페에 내 이야기 봤다. 아, 네. 우리 며느리 대단하더라. 네. 밥솥도 모르던 애가 이제 사람들 가르치고 있다며? 아, 그냥 조금 어머니가 처음에 너무 혼냈지? 미안하다. 근데 어머니도 사실 처음에는 밥솥 잘 못했어. 정말요? 응. 시할머니한테 엄청 혼났지. 근데 배우는 거야. 다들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어머니, 우리 며느리 자랑스럽다. 진짜로. 일 년이 지났어요. 오빠 밥 됐어. 오, 오늘은 뭐야? 오늘은 특별히 밥솥으로 만든 케이크. 또 지난주에도 만들었잖아. 어, 요즘 밥솥으로 안 만드는 게 없더라. 빵도 되고 케이크도 되고. 일 년 전에는 통도 몰랐는데. 그러게. 나도 신기해. 근데 말이야. 응? 일 년 전에 내가 밥솥 망가뜨렸을 때 진짜 이혼까지 생각했거든. 뭐? 농담이야, 농담. 근데 솔직히 좀 놀랐어. 나도 놀랐어. 내가 그렇게 못할 줄은. 근데 지금은? 지금은 밥솥 하나는 내가 책임진다? 그래. 그거면 충분해. 저기 봐. 오 여사가 또 누구랑 얘기하네. 또 소문 퍼뜨리시는 거 아니야? 그래도 좋은 사람이야. 그때 없었으면 나 진짜 힘들었을걸. 맞아. 오 여사 만세. 그 뒤로 삼백사 동에서는 밥솥으로 시작된 작은 소동이 사람들을 더 가깝게 만들었어요. 지금도 토요일 저녁이면 커뮤니티 룸에서 밥솥 교실이 열리고 지연이는 여전히 새로운 사람들에게 통이 제일 중요해요 라고 말해요. 준호는 가끔 옆에서 우리 와이프 일 년 전에는 통도 몰랐는데 라고 놀리고 지연이는 오빠는 그때 이혼 검색했잖아 라고 받아쳐요. 오순자는 여전히 동네 정보통이고 수진 씨는 지금 지연이의 조교로 활동 중이고 시어머니는 주말마다 전화해서 우리 며느리 밥은 먹고 다니냐고 물어봐요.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인생에서 저지르는 실수들이 결국엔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 밥솥 통 하나 몰랐던 것이 스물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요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고 부부 사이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이웃들과 더 가까워지게 만들었으니까요. 오늘 밤 여러분의 부엌에서도 작은 삐소리가 나기를, 그리고 그 소리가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기까지 삼백사 동 천이백삼 호의 정기밥솥 대참사, 그리고 우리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